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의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1 Day 1 Sentence 네 번째 시간, 오늘은 관계사 선택에 대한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계사 선택도 공시에 무진장 많이 나오더라고요, 문제가. 일단 문제 한번 읽어보고 가봅시다. This, that, to, that, or what이죠, 그죠? We today call improvisation. 사실 그 영어 문장 많이 접해온 사람들은 쉽게 정답 바로 나옵니다. 정답 바로 나오는데 그게 아닌 사람들은 막 이렇게 뭐 할 수 있습니까? 이게 뭐가 맞을까, 뭐가 맞을까 막 갈등 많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문제인 것 같기도 해요. 이제부터 관계사를 어떻게 선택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지금까지 배워온 방식하고 약간 다르게 접근해 볼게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뭐 이런 것들 구별할 때는 뭐 관계대명사 뒤는 불완전해야 된다, 관계부사 뒤는 완전해야 된다 라고 막 배웠을 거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는 완전하다. 근데 문장들을 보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도 완전한 경우가 나오는, 불완전한 경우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접근하는 것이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공시라고 하는 것이 시험이 어떻게 출제될지 모르잖아요. 솔직히 되게 지역적으로 나오잖아. 그러니까 완벽하게 대비하는 길은 정의를 통해서, 그죠? 관계사의 정의를 통해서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알고서 문제를 푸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접근해 볼게요. 관계사라고 하는 거에는 첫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관계사라고 하는 거에는 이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관계한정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로 who, which, that이 있어요. 그죠? 관계대명사라고 하죠. 관계대명사. 일단 관계대명사부터 봅시다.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이에요. 대명사. 대명사라는 게 핵심입니다. 대명사는 무슨 역할을 합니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합니다. 관계사 절이라고 하는 구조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실제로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를 빼면 문장이 깨져 보이기 때문에 뒤에가 불완전하다라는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보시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The person who broke the vase. 그 꽃병을 깬 사람, 이런 뜻인데, 이 who라고 하는 걸 잘 보시면 이 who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person을 대신한다고. 그 사람을.
그러면 이 who라는 것을 뒤에가 뭐 불완전해 이렇게 접근하지 마시고요. 먼저 관계사절을 찾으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관계사절이다. 찾아 놓으시고 이 who라는 말을 얘를 대신하는 인칭대명사로 바꿔봐. 인칭대명사로. 그래서 person 대신에 좀 더 쉽게 가려고 하면 뭐 그 남자로 가봅시다. 그 남자. 응? The boy로 갈까요? 그 소년. 소년 깼을 것 같아. The boy who broke the vase. 그러면 이때 who라는 것을 얘를 대신하는 말이니까 남자예요. 뭘로 바꿔요? He로 바꿔보세요. 사람이니까. He broke the vase가 가능하잖아. 그지? 어? 원래 문장이 he broke the vase에서 나온 거야. 그럼 이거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라고. 아시겠어요? 이해됐나요? 또는 the vase which he broke 라고 해봐. 그럼 여기서 관계사절이 여기부터 여기까지예요. 그죠? 이거는 원래 어떻게 된 거냐면 he가 깼다 그것을이야. 그는 깼어요. 이 which가 목적어인데 이 which를 뭘로 바꿔보면 되는 거야? The vase를 대신하는 it으로 바꿔보면 되는 거야. It. He broke it 에서 나온 거야. 이해됐나요? He broke it. 그는 그것을 깼어요 에서 나왔다고. 이런 식의 접근을 해보시는 것이 오히려 정의를 활용해서 정확하게 접근하는 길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보세요. The house in which I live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여기 나왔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관계대명사부터가 아니라 얘부터 관계사절이 시작되는 거 아셔야 돼. 선행사 뒤에부터 관계사절이 시작입니다. 이렇게 묶어보세요. 묶어보시고 which라는 대명사는 house를 대신하잖아. 그럼 house는 뭘로 바꿀 수 있어? it이야, it. It. 알겠어? 그러면 원래는 어떻게 되는 거야? I live in it이 되는 거야. 나는 산다 그것 안에. 문제 있어 없어? 없잖아요. 알겠어요? 문제 없으면 맞는 겁니다. 됐어? 단 여기서 which 자리 대신에 뭐가 쓰일 수 없습니까? that이 쓰일 수 없다. 이런 것도 알아둡시다. that은 전치사 뒤에서 못 쓰인다 라는 거 알아두셔야 돼. 알겠어? 특히 in that이라는 숙어를 여러분이 암기했기 때문에 이런 위치에서 in which냐 in that이냐를 묻는 문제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무슨 말 이해되시죠? 이거는 뒤에 어차피 in that도 뒤에 완전하고 in which 뒤에 완전하기 때문에 완전 불완전으로 풀면 안 풀리는 문제입니다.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뜻이고 in that은 부사로만 쓰여요. In that은 수식 못합니다. In which로 시작되는 관계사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걸로 구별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이 that이라는 것이 전치사 뒤에 못 쓰이는 이유는 이 영어학적인 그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 <laughs> 설명하고 오늘 좀 시간이 짧으네요. 선생님 본 수업 때 이거 설명을 하거든요. 본 수업 어차피 같은 뭐 유튜브 상에 있으니까 관계사절 내용을 한번 찾아보시면 선생님이 that하고 that이라는 것이 옛날에는 원래 그냥 보문사라고 하는 역할을 했었다라는 그 접속사 비슷한 역할을 했고 얘하고 얘가 함께 쓰이던 시절이 있었다라는 설명한 게 있어요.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래서 얘는 전치사 뒤에 같은 데는 쓰일 수가 없는 그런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다른 거 계속적 용법에서도 that은 쓰이지 않죠. 이거는 하나 써놓을게요. 관계대명사 that은 전치사 뒤 라든지 계속적 용법에서는 쓰이지 않는다. 알겠죠? 여기 조심해야 되는 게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 게 컴마가 있기 때문에 컴마 뒤에서 쓰이지 않는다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이 있는데 컴마 뒤에도 한정적 용법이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컴마가 모든 것의 기준은 아니다. 계속적 용법이 안 쓰인다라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관계부사로 넘어올게요. 좀 이따 이 예문 비슷한 거 또 쓸게요. 관계부사 봅시다. 관계부사는 이런 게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관계부사는 장소의 where, 시간의 when, 이유의 why, 그 다음에 방법의 that이에요. 아시겠죠? 방법의 that입니다. How는 쓰이지 않아요. How는 쓰임이 달라요. That으로 시작되는 덩어리는 앞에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데 how로 시작되는 건 명사를 꾸미지 못합니다. 완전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수식하는 관계사절에 쓸 수 있는 관계부사는 관계부사 네 가지는 얘네들이다 라고 있으면 되고, 이 부사잖아, 부사. 부사는 무슨 역할을 합니까? 부사어라는 역할을 합니다. 부사어. 문장성분 부사어로 쓰인 애들이 돼요. 그 다음에 흔히 얘네들은 완전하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조심해야 되는 건 where 같은 거 뒤에는 where he was 이런 식으로 끝날 수도 있어. 왜냐면 he was there이 가능하거든. 그는 있었다 거기에. 이해돼요? There 대신에 there이 where로 바뀌면서 앞으로 나오면 where he was가 될 수도 있어. 뭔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단순히 완전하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큰일 나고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바꿔서 해라는 얘기야. 어떻게 바꿔서 이해합니까? Where는 장소니까 where는 뭘로 바꿔서 이해하면 됩니까? There로 바꿔서 이해하시면 돼요. 거기에서 그다음에 when은요? 그때로 바꿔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why하고 that은 큰 의미 안 두셔도 됩니다. why하고 that은 그냥 빼놓고 봐도 큰 문제 안 생깁니다. 알겠어요? 굳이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빼놓고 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들이 조금 위험한 게 있으니까 there하고 then으로 바꿔라 라는 얘기입니다. 봅시다. 아까 봤던 문장과 똑같은 거 보세요. The house, 그 집이에요.
Where I live. 내가 살고 있는 집이야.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 관계사절입니까? Where부터 live까지 관계사절로 앞에 있는 house를 꾸며줍니다. 꾸미는 건 관계사가 꾸미는 게 아니라 관계사 절이 꾸미는 겁니다. 이것도 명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where I live에서 문장 성분을 분석하게 되면 주어, 동사, 부사어 요 꼴이 되는 겁니다. 원래의 어순을 바꾸기 위해서 이 where를 뭘로 바꿔서 이해하라고? there로 바꿔보라고. 그러면 I live there. 나는 산다 거기에가 성립되잖아. 그래서 I live there 되기 때문에 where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해되십니까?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how하고 that이 나오면 how가 이끄는 덩어리는, 그래서 정리합시다. How가 이끄는 절은 문장에서 쓰임이 이거밖에 안 쓰여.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여. 그 다음에 관계부사 that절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앞에 있는 선행사로 불리는 명사를 수식합니다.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야. The way, 그 방식, 어떤 방식, that이냐 how냐. 안 봐도 정답은 이미 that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How는 못 꾸민다고 way를. The way that he speaks Korean. 그가 한국어를 말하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관계 대명사라고 알고 착각하고 있는 단어가 있는데 누가 있습니까? Whose라는 게 있어. Whose가. Whose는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관계 한정사입니다. 영영사전 찾으면 한정사라고 딱 써 있어요. 아시겠죠? 한정사는 뭘로 바꿀 수 있습니까? 소유격이야. 이건 소유격. 이건 소유격에서 만들어진 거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소유격. 이해됐나요? 보세요. A car, 하나의 차예요. Whose color is red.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러면 여기서 whose부터 red까지 앞에 있는 컬러를 꾸민다고. 물론 이렇게 말할 사람이 있겠냐. red car라고 얘기해야지. 그지? 어? 하나의 빨간색 차. 그지? 예문이 그냥 그저 그렇네요. 어? 우리나라 문법 세계 예문들이 이런 것들이 많지만 네, 별로입니다. 그지? 좀 더 멋있는 걸 해봐. 좀 더 멋있는 게 아니라 더 현실적인 거? 좀 슬플 것 같은데. 이건 사전에 나온 건데, 사전에 예문이긴 한데, Whose. 별로 좋은 예문은 아니겠네요. Parents are dead. 이런 식으로. 그죠? 나올 수 있어요. 이게 더 현실적이죠. 아까 그 문장보다. 한 아이, 응? 어떤 아이냐면 그 아이의 부모님들이 돌아가셨대. 그죠? 슬프네요, 갑자기. 봅시다. Whose parents are dead에서 이거 어떻게 이해하라는 얘기야? A child whose. 이때 whose라는 것은 child, 그 아이의, his or her 이런 식의 소유격이 들어가서 성립이 되면 돼요. His parents are dead. Her parents are dead. 되잖아. 알겠어? 그러면 이건 맞는 거라는 얘기예요. Whose가. 아시겠죠? 뭐 whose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돼. 당연히 명사 나오죠. 이게 소유격이니까. 어? 그런 걸 물론 공식으로 암기하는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수도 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시험에 나올 때는 이제 뭐 보통 관계 대명사가 맞냐, 관계 부사가 맞냐, who가 맞냐, whose가 맞냐 이런 게 나오긴 하지만 또 많이 나오는 게 이거예요. 오늘 핵심은 지금부터 나옵니다. 뭐의 구분 문제? That과 what의 구분입니다. That과 what의 구분이에요. 이게 나올 가능성 높아. 설명 들어갑니다. That과 what을 구분하는 문제 나옵니다. 첫 번째, 뒷줄이 완전하다. 즉 뒷줄이 완전하다는 얘기는 얘네를 빼놓고 그냥 읽었을 때 문장이 성립이 되는 걸 완전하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완전하면 무조건 정답이 이때는 that이에요. 이 that의 정체는 뭐가 됩니까? That은 관계 부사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접속사가 될 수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관계 부사일 때도 완전하니까 뒤에가. 됐어? 응? 근데 시험 문제 대부분 보면 이 뒷줄이 완전할 때 나오는 게 아니라 뒷절이 불완전할 때 나와. 뒷절이 불완전하다는 것은 얘네들 둘 다가 대명사라는 얘기야. 맞지? 뒷절이 불완전할 때는 대명사야. 근데 여기서 우리나라의 문법 설명을 대부분 보면 뒷절이 불완전하면은 앞에를 봐라. 앞에를 봐서 동사라든지 전치사가 있으면 정답이 what이고 명사가 있으면 that이다. 이렇게 접근하는데 그 접근은 안 좋아. 알겠어? 예외가 있어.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거의 95%에서 98% 이상 적용이 되는 그런 공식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접근법이 진짜 훌륭한 접근법이야. 잘 봐봐. 뒷절이 불완전하잖아. 그러면 뭐를 해? 뒷절이 불완전하면 관계사절 삭제해버리세요.
관계사를 삭제합니다. 관계사절을 삭제했을 때는 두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어. 관계사절을 삭제했더니 문장이 깨질 수도 있고 삭제해도 문장이 괜찮을 수도 있어. 둘 중에 하나 일이 일어난다고. 그러면 문장이 오케이일 때 정답은 that이고요. 문장이 깨질 때의 정답은 what이 됩니다. 왜 그런지 설명할게. 이거 아무 이유 없이 무조건 공식 암기하는 건 쓸데없어. 무조건 이해하셔야 돼. 봐봐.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절을 하는 역할이 뭐야? 관계대명사 that이 이끄는 절은 명사를 수식한다고. 명사 수식하는 부분을 문장에서 뺐다고 문장이 깨집니까? 안 깨지죠. 명사는 살아있거든. 명사를 꾸미는 부분만 날아간 거야. 하지만 이 what이 이끄는 절 있잖아요. What이 이끄는 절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해. 그럼 주어, 목적어, 보어를 날렸으니까 문장은 당연히 깨지겠지. 이해됐어? 그렇게 구분하면 정말 명확하게 구분했어요. 이거는 which와 what의 구분도 마찬가지인 거야. which 절은 날려도 문제가 없을 거야. 하지만 what절은 날리면 문장이 깨지겠죠. 이해됐어요? That절은 여기서 that절이야. 여기서 that절. 이 관계대명사 절은 명사 수식이죠. 아시겠어요? 이해됐나요? 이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 정리 잘하세요. 관계대명사 that이 이끄는 절은 명사를 꾸미기 때문에 버려도 문제가 없다. 하지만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절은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기 때문에 빼면 문장이 깨진다. 봅시다. 다시 해볼게요. This led to. 여러분들 여기서 또 하나 배울 거 이제 보자. Led to는 lead to에서 나온 거잖아. 이게 우리나라에 잘못 알려진 숙어예요. 이끌다라고 배웠지. 틀렸습니다. 이끌다라는 것은 타동사 표현이에요. 근데 여기서의 lead to의 lead는 자동사 표현입니다. 자동사 lead to는요, 뭐뭐로 이어지다입니다. 알겠죠? 뭐뭐로 이어지다. Lead A to B로 쓰일 때 이때의 lead가 뭡니까? 타동사예요. 타동사 lead가 쓰일 때의 뜻은요, A를 B로 이끌다입니다. 이끌다는 타동사 뜻이다. 아시겠어요? 이끌다는 타동사. 문장 바로 갑니다. 이것은 이어졌다. 뭐로 이어졌냐면 봐봐. We today call improvisation. 조심해야 돼. Call, 이거 되게 완전하네요. 선생님, 완전하니까 우리가 improvisation이라고 부른다. 완전하네요. 이걸 완전하게 보는 순간에 문제 틀릴 수밖에 없는 거야. 그 학생들은 대부분 that을 썼을 거라고. 근데 잘 생각해봐. 이 that이 명사절이라고 하면 이것이 이 명사절이었다. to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절 that절이 어떻게 나오니? 불가능하잖아. 안 맞는 거야. 외운 대로만 접근하지 말라고. 뒤에 완전해 보이는 건 착각이야.
알겠어? 공식이 위험할 수 있는 건 여러분이 실력이 불완전하면 공식 써먹지 못한다는 거야. 보세요. We today call improvisation. 이거는 call이라는 동사의 구조가 원래 call A, B 형태로 쓰이는 거였어. A를 B라고 부르다. 여기 A가 목적어고요. B가 보어인 이런 구조라고. 그러면 improvisation은 뭐예요? B에 해당되는 부분이야. 우리가 오늘날 우리가 improvisation이라고 부르는 것이거든. 이 A가 앞으로 나가서 이 관계대명사 된 겁니다. 그래서 뒤에 불완전한 형태인 겁니다. 그럼 불완전한 상태에서 뭐 하라고요? 저를 날리라고. 날려놓고 보면 this led to에서 끝나잖아, 문장이. 문장이 깨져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정답 뭐가 맞습니까? what이 맞는 겁니다. 알겠어? What we today call improvisation. 오늘날 우리가 improvisation, 이거는 뭐 즉흥곡이라는 뜻도 있고 임시, 임기응변이라는 뜻도 있는데 문맥에 지금 어떤 문맥인지 선생님 기억이 안 납니다. 즉흥곡인지 임기응변인지. 우리가 오늘날의 즉흥곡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이어졌다 했지 임기응변, 즉흥곡이 맞을 것 같네요. 이것은 이어졌다. 오늘날 우리가 즉흥곡이라고 부르는 것으로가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정답은 what이 됩니다. 봅시다. 다시 한번 문장 해석해보고 읽고 끝내겠습니다. This led to what we today call improvisation. 이것은 이어졌다. 우리가 오늘날 improvisation, 즉흥곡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또는 임기응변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이어졌다. 됐나요? 문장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This led to what we today call improvisation. 다시 한번 봅시다. This led to what we today call improvisation. What we today call. 이거 없으면 빠르게 읽죠. What we call improvisation. 그죠? 우리가 improvisation이라고 부르는 거, what we today call improvisation. 우리가 오늘날 improvisation이라고 부르는 거야. 이것으로 이어졌대요. 됐나요? 네, 이것으로서 오늘 관계사 선택에 대한 one day one sentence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